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올리자마자 단 한 시간 만에가 판매가 되었던 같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 차량보다 더 특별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으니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아우디사의 대표적인 플래그십 세단 차량이죠. 에이 세븐 삼 점 영 휘발유 콰트로 엔트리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이 차량도 준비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제가 앞전에 특별한 차량으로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에이 세븐 고성능에만 적용이 되는 알에스 세븐으로 풀 튜닝, full dress up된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거기에는 전 차주분께서 차량을 정말 아끼신 만큼 실내에는 리무진 시트로 이렇게 dress up까지 해주셨고요. 두 번째로는 디젤 엔진보다 관리가 쉬운 휘발유 엔진으로 탑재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거기에 눈길에 정말 강한 콰트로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팔천오백만 원 정도 달이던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저렴하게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이천사백오십만 원, 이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에이 세븐 차량 전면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아우디사의 에이 세븐 삼 점 영 휘발유 콰트로 엔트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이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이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펜다, 운전석 앞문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세단에서 정말 희소가치성이 높은 흰색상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 옆으로 지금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이 좋은 만큼 순정 에이치아이디까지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비상등도 무빙턴 시그널로 이렇게 교체를 해주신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옆으로 지금 그릴 보시게 되면 역시 고성능 알에스 세븐 드레스업된 차량답게 그릴도 정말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깨진 거 하나 없이 완벽한 그릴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라이트 워셔와 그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이십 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알에스 세븐 룩으로 dress up된 만큼 멋스러운 알에스 세븐 휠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기스 또한 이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엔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역시 dress up된 차량인 만큼 후면부도 정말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이 좋은 만큼 이렇게 전동 스포일러까지 잘 적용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리어 램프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이 좋은 만큼 이렇게 엘이디 면발광 리어 램프와 이렇게 후면부 비상등도 이렇게 moving turn signal로 잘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뒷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 아래쪽에 멋스러운 듀얼 머플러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에이 세븐 차량답게 이렇게 통유리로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정말 고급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 차주분께서 이 뒷좌석 우퍼, 오디오 튜닝까지 완벽히 해주신 차량이고요. 그 트렁크 실내 공간 또한 오염도나 이물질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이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아우디사의 에이 세븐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제가 지금 이 차량을 촬영하고 있지만 정말 제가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완벽한 외관 상태와 정말 완벽한 퍼포먼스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전차주분께서 차량을 아끼신 만큼 실내 디자인 리무진 시트로 교체를 해주신 만큼 정말 럭셔리함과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잘 적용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이 차량 엔진 시동도 다 한 방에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휘발유 엔진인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고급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뱅앤 올룹슨 스피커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정말 많은 도움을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일만 구천삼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외관적으로 드레스업된 차량이지만 핸들까지 D컷 알칸타라 핸들로 이렇게 드레스업된 차량이고요. 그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그 우측에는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 음성 인식 버튼, 음량 조절 버튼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고급 차량 적용된 전동 핸들인 telescopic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옵션과 paddle shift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우측으로 지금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 아우디 차량만의 장점이죠. 버튼 하나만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전동 내비게이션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 영상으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씨디 플레이어 옵션과 그 아래쪽에는 전후방 감지기 버튼, 그 옆으로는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던 스포일러 전동 버튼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옆으로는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과 오토 홀드 버튼, 그 다음에 키패드 옵션 버튼 잘 적용되어 있고요. 그 우측에는 스마트 키 옵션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과 순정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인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썬루프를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시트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뒷좌석도 리무진 시트로 된 만큼 정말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 대형 차량인 만큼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육 단 송풍구와 그 아래쪽에는 뒷좌석 풀 오토 에어컨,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full dress up된 차량인 만큼 이렇게 엘이디 조명등까지 잘 적용이 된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제 스웨이드 재질로 잘 되어 있는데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듣는 것과 같이 디젤 엔진보다 관리가 쉬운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엔진 소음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이 에이 세븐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아우디사의 에이 세븐 삼 점 영 콰트로 엔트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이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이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펜다 앞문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이 특별한 아우디 A7 차량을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저희 효자카가 정말 저렴한 금액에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때 무려 신차 금액이 팔천오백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금액 이천사백오십만 원, 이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A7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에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을 위해 효도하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